기본 과정을 할 때 기본 문제집, 개념 플러스 유형에 저는 파워를 주로 쓰고 있는데 그것과 센 B를 푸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저도 열심히 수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수학 문제집과 더불어 어떻게 수학 공부를 하면 될까요? 라는 질문을 너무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깔끔하게 중학 수학 공부 로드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고등학교 1학년까지 포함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듣고 자녀들의 계획을 세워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작해 볼게요. 먼저 로드맵을 말씀드리기 전에요, 로드맵의 의미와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요, 요리법하고 비슷하거든요. 예를 들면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그래서 요리법에서 청양고추 한 스푼을 넣는다 하면 저는 안 넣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요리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청양고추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표준에 가까운 시간표입니다. 이 안에서 자녀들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늘리거나 조금 더 줄여서 맞춤형 로드맵으로 바꾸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되셨죠? 우선 로드맵을 짤 때 공부하는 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중학교 1학년 1학기 기본, 1학년 1학기 심화 이렇게 한 과정을 두 번 공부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럴 때 정규반을 기준으로 주 2회 3시간을 기본으로 한다면 3개월에 완성을 한다면 꽤 빠른 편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만약에 두 달에 완성을 한다 그러면 엄청 빠른 거고요. 왜냐면 한 달에 한 과정씩 끝내야 되니까요. 네 달에 완성을 한다 라고 하면 조금 더 천천히 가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는 기본과 심화 합쳐서 3개월 아니면 4개월 완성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셨죠? 일단 기간은 됐어요. 그럼 이제 문제집을 선택을 하는데요. 기본을 할 때는 그 기본 문제집이 개념 플러스 유형인 경우도 있고요. A급 수학 원리 해설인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본 문제집을 어떻게 선택하든지 센을 꼭 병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렇게 해서 센이 좀 문제 유형이 많기 때문에 다양한 유형을 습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요, 기본 과정을 할 때 기본 문제집, 개념 플러스 유형에 저는 파워를 주로 쓰고 있는데 그것과 센 B를 푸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두 개는 같이 할 만하거든요. 그 안에서 우리 자녀가 의지가 있어서 숙제를 잘한다 그러면 센 B를 다 풀리시면 좋고요.
혹은 이 문제집을 하는데도 조금 부담이 생긴다 그러면 센 B의 홀수만 풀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기본을 할 때 개념 플러스 유형과 센의 B스텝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심화 수업을 할 때는요, 심화 문제집을 하나 선정을 해야겠죠. 심화 문제집 중에서 세 번째 심화 하기 전에 저는 가장 어렵고 난이도가 적절한 문제집은 일품 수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품 수학이랑 센 문제집에 C를 안 풀었거든요. 센 문제집에 C를 같이 풀면 훌륭합니다. 왜냐하면 내신은요, 일품에 나와 있는 최고 수준을 넘는 경우가 아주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일품 수학 정도 풀면 내신이 크게 문제가 있지 않거든요. 게다가 센을 풀잖아요. 그래서 기본과 심화를 할 때 기본 문제집 하나, 센 문제집 하나, 일품 정도의 심화 문제집 하나, 이렇게 세 권을 푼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세 권을 풀 때 저는 어떻게 하냐면 기본 과정을 할 때 백지 개념 테스트 하고요. 그리고 나서 선생님 필기 포스트잇으로 붙여서 필기를 하게 합니다. 그리고 심화 과정을 할 때는 풀이가 더 중요해요. 왜냐하면 어려운 문제는 자기가 어떻게 풀었는지 잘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심화 문제집을 풀 때는 워크북 형태로 풀이를 담길 수 있는 형태로 변형을 하거나 혹은 풀이 노트를 써서 그 심화 문제의 풀이를 간직하는 방향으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 과정이 끝나고 나서 결과물이 뭐가 남냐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백지 개념 테스트가 담긴 에피톰코드 교재, 교재에 붙어있는 포스트잇, 그리고 심화 교재 문제풀이, 그리고 센 문제집 이렇게 풀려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집 3권과 풀이 노트 그리고 개념 노트 정도면 저는 완성도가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1학년 1학기 과정을 3개월이나 4개월에 걸쳐서 이걸 만들고요. 똑같은 문제집과 똑같은 패턴으로 1학년 2학기를 하시면 됩니다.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 3학년 2학기 이렇게 6과정을 똑같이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똑같이 반복하면 뭐가 좋냐면 학생들이 처음에는 적응을 못하다가 중간 이후가 되면 자기도 어느 과정에서 어떤 문제집을 어느 타이밍에 해야 되는지 알잖아요. 그럼 서로 뭘 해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게 뒷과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수월하다는 건 내용은 어려워지지만 그 수업의 기승전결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기 때문에 서로 편하다는 거죠. 아, 당연하게도 중간에 단원이 끝날 때마다 단원 평가를 봄으로써 학생의 학습 성취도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되셨죠? 그러니까 문제집 3개, 개념 노트, 뭐 포스트잇 풀이노트, 그 다음에 풀이노트 있는 채로, 그리고 중간에 단원 평가를 보면서 너무 구멍이 나지 않은 채로 1학년 1학기부터 3-2까지 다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적게는 3개월씩 6번이거나 4개월씩 6번 정도가 됩니다. 이 기간은 학생이 받아들이는 수준에 따라서 구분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중학교 수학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면요, 크게 두 가지 과정이 남아 있어요. 첫 번째 과정은요, 고등학교 수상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진도를 더 나가는 거죠. 하지만 고등학교 수상은 조금 더 어렵기 때문에 더 기간을 넉넉히 최소한 2배는 잡으셔야 되고요. 한쪽으로는 내가 중등 과정을 다 정리했으니 이제 최상위 수학, 블랙라벨 A급 수학처럼 어려운 문제집을 더 풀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둘 중에 어떤 것을 할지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그 안에서 저는 실질적으로 학생들에게 지도를 해본 경험으로서는 고등학교 수상 과정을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되게 어려운 문제집들은요, 그 중에서 최고 수준의 문제집을 보면 고등학교 과정을 쉬운 언어로 써서 문제집에 반영한 경우들이 왕왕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배워서 못 푸는 건지 내가 몰라서 못 푸는 건지를 잘 모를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수상을 먼저 해서 더 이상 중등 과정에서 내가 모르는 내용이 없다라고 확인이 될 때까지 먼저 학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 수상이 끝나거나 아니면 수상을 배울 때 나머지 일주일에 3시간 정도를 할애를 해서 어려운 문제집 최상위 수학 블랙라벨 A급 정도를 풀어보신다면, 그렇게 되면 고등과정과 중등과정 사이에서 밸런스가 잘 맞으면서 큰 구멍이 생기지 않습니다. 되셨죠? 하지만 이 세 번째 문제집을 푸는 건 조금 선택. 왜냐면 일품 수학을 하는 것만으로도 내신을 위한 기본 준비는 충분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문제집을 푸는 건 선택이지만 조금 더 도전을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고등과정 수상을 하고 나서나 하면서 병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수상 기본을 하고요. 수상 기본은 정석과 RPM을 추천을 하지만 이거는 대치동에 제한된 거이고요. 대치동을 넘어가면 정석을 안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라이트 센과 센 조합이라든지 다양한 조합을 통해서 이 교재들을 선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상 기본을 하고요. 그때는 선택을 하셔야 돼요. 수상 심화를 할까, 아니면 수하 기본을 할까, 아니면 두 개를 같이 할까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한 과정만 한다면 수상 기본 심화하는 것보단 수화 기본을 하는 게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거는 학습의 발달 상황 때문이 아니라 수상 기본하고 수상 심화를 연달아 하잖아요. 그러면 너무 지겹습니다. 그러니까 몇 개월 동안 계속 수상을 해야 돼서 학생들이 좀 지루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수상 기본을 하고 수화 기본을 하고 돌아와서 수상심화, 수화심화를 같이 해보는 것이 흥미를 좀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까지가 기본적으로 중학교 수학을 시작해서 고등학교 1학년까지 수학을 할 때 기본적인 로드맵이에요. 왜 그 이유는 말씀을 안 드리냐면 고등학교 1학년 과정까지 공부를 해요. 기본하고 심화하고 이것도 한 세월이죠. 그리고 나서 수상심화, 수화심화까지 하게 되면 그 뒤부터는 선택지에 따라서 내신에 집중해서 중학교 과정을 열심히 공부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좀 더 다른 학교나 진학을 염두에 두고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서 이게 기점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선택이라서 이거는 이게 더 좋다, 이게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대부분의 경우 중학생이 공부할 때까지는 고등학교 1학년까지는 미리 공부를 하는 경우들도 꽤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우리들이 국룰처럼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고 나서 고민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되셨죠? 만약에 여기에서 우리 자녀가 조금 더 challenging한 걸 좋아하고 의욕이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앞에 있었던 어려운 문제집 있잖아요. 최상위 블랙라벨 A급을요. 만약에 우리 기본 심화가 2-1을 하면 A급의 1-1 이해가 되셨죠? 1년 정도 전에 거예요. 2학년 2학기 기본 심화를 할 때는 1학년 2학기 A급, 3학년 1학기를 할 때는 2학년 1학기 A급. 그러니까 1년 정도 뒷과정의 어려운 문제집을 선택해서 병행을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배우는 메인 과정에서 앞 과정에 대한 내용들을 어느 정도 커버하기 때문에 풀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A급 수학의 A스텝의 몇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푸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해답지 보고 선생님의 설명을 보고 아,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였지 라고 풀이를 써보고 익히고 그냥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문제집을 완성도 100이 아니면 안 된다라고 너무 타이트하게 계획을 짜면 학생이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되셨죠? 기본적으로 기본 심화 3개월에서 4개월, 문제집 3권 정도를 다 푸는 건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그 뒤에 고등학교 수상 과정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 그럴 때 제일 어려운 문제집을 고등학교 과정을 하면서 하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더 열심히 잘하는 학생이면 2학년 1학기를 할 때 1학년 1학기 A급 수학을 푸는 거 정도로 따라가신다면 기본적인 로드맵은 완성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더 실력이 늘어나는 건 그 학교 기출문제나 내신 풀이를 푸는 걸로 충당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기본 심화 그리고 어려운 문제집은 다 커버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학생의 스타일에 따라서 무언가를 좀 더 넣고 무언가를 좀 더 빼고를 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영상 하나로 찍으면 별거 아닌데요. 여기까지 최적화를 만드는 데 걸린 시간이 꽤 길었네요. 실제로 저희들도 이 스케줄에 맞춰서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지만 대치동캐슬 학습센터의 학생의 부모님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거짓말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믿으셔도 될 것 같고요. 계획을 이거에 맞춰서 scheduling을 해보시고 자녀의 성향에 따라서 문제집 한 개를 더 넣던 혹은 다른 문제집 하나로 변경을 하던 조금씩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계획을 세우신다면 중학교 수학이나 고등학교 초입에서 큰 문제가 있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되셨죠? 더 궁금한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이 영상은요, 제가 댓글을 열심히 써드리겠습니다. 왜냐면 궁금한 게 많으시니까요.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중학수학 고등학교 초입의 수학 로드맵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 수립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